하나님의 말씀은 요엘서 3장 14절부터 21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사람이 많음이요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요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대리라. 그러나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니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믿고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14절, 15절은 이제 앞부분과 이어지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즉 교회를 대적한 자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심판하시는 내용이죠. 14절, 15절 다시 보니까 사람이 많음이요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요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그래서 사람이 많음이요 사람이 많음이요 라고 이렇게 계속해서 말을 하는 것은 심판받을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심판의 골짜기, 여호와의 날, 여호와의 날은 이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날인데 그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자기의 죄 가운데 있는 그러한 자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지금은 웃고 즐기지만 잠시 잠깐 후면 하나님의 영원한 분노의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죠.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질 것입니다. 영원히 지옥에서 그 하나님의 엄위하신 공의의 진노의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항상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살아있는 동안에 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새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야 그 사람이 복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열심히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죄인들을 이렇게 봤을 때, 아, 그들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산다라는 것을 인간적으로만, 육신적으로만 보고 오히려 부러워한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잘못된 것이죠. 잠시 잠깐 후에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이 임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죄를 회개하지 않고 죄 가운데 그 탐욕을 따라 살아갔던 자들은 영원한 지옥 멸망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믿지 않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복음을 열심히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 죄 가운데 있는 자들은 여호와의 날이 무서운 심판의 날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에게는 구원의 날이 되는 거죠. 16절부터 18절에 보게 되니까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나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이렇게 무서운 날인데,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은 그 여호와의 날이 아주 공적인 구원의 날이 되는 것이죠. 모든 천사들, 모든 인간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그러한 구원의 선언이 공적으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17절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것을 통해서 드러내는 것이 무엇이냐 그랬을 때 하나님이 참된 신이라는 것, 하나님이 여호와시라는 것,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고 하나님은 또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어 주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드러나는 것이죠. 오늘도 마찬가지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죄를 용서받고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참된 신이시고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의 구원자로서 바로 그들을 죄에서, 멸망에서, 지옥에서 건져주신다라는 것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신다라는 것을 항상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18절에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에스겔서에서도 이렇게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오고 요한계시록에서도 보게 되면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것처럼 여기에서도 성전에서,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를 가득 채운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은 이제 첫 번째로는 그 당시 요엘 선지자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이 땅에 있는 그 모든 시대 모든 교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을 것을 이제 말하는 것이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는 마지막 심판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복되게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있는 것이고, 또 때가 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우리는 이제 영원히 완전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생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을 항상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19절부터 21절 보게 되면 그러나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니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에 있으리로다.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19절 애굽, 에돔, 그 당시 요엘 선지자 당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적들을 의미하죠. 그들은 이제 영원히 멸망당하게 된다라는 것. 그리고 실제적인 애굽, 에돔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악한 사탄 마귀와 그 무리들을 또 의미하는 것입니다. 악한 사탄 마귀와 그 무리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악한 무리들은 이제 영원히 황폐하게 될 것이죠. 그리고 20절에 유다 예루살렘은 요엘 선지자 당시에 유다와 예루살렘들을 의미하는 거죠. 그들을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고, 또 모든 시대에 하나님의 교회를 나타내는 것이고, 마지막 때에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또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대적들, 악한 사탄 마귀와 그 무리들은 영원히 멸망시키실 것이고, 유다와 예루살렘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교회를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온전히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21절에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것은 이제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그러한 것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리고 이 땅에서 택한 백성들이 고난을 받는 것을 나타내는 거죠. 이제는 갚아주리니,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이제 다시는 아프지 않고 병들지 않고 죄의 유혹이 없는 영원한 천국에서 살게 하여 주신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엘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모든 사람들을 선악간에 감찰하시고 또 선악간에 행한 대로 갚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구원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또 그들이 범죄하면 징계도 하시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회개케 하셔서 반드시 구원을 하시고, 불신앙 가운데 있는 자들은 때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엄위하신 심판으로 형벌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구원 얻은 우리들은 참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죄 가운데 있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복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려주시고 우리가 믿고 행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실 때에 아멘하고 듣고 믿고 순종하게 도우소서. 반드시 구원을 얻을 것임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소서. 오늘 복된 주일 설립 감사 주일로 하나님 앞에 지키오니 오가는 모든 발걸음 지켜 보호하시고 우리 제일장로교회에 크신 은혜 내려주시고 주님 오실 때까지 굳건하고 풍성하고 견고하게 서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제일장로교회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믿고 순종하는 복된 신앙생활 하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